반갑습니다. 메이플 잉글리시의 번개콩입니다. 2018년 11월 21일 날 시행했던 고1 모의고사 22번 같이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장 문제죠. 자, 보시면은 처음부터 우리가 어려운 가정법으로 시작하네요. 자, 가정법은 만약에 자, 너가 자, were 자, 한글로 들어가야 돼.
주어,
영어로 들어가고 있어요.
주어, 동사,
자, were 동사를 썼고요. 자, 동사인데에서 were 주의해야 되겠죠. 가정법 if 뒤에 were 썼단 말은 가정법 시제에는 우리가 과거를 쓰고 있다는 거. 아이고.
과거,
자, 가정법 과거로 만약에 너가 at 어디에 있냐면은 자, social gathering에 자, at은 좁은 장소를 나타내는 전치사 at 썼고요.
전치사,
자, 사회적인 사교 모임이라 뜻이죠. 모임에 있다면은 자, 모임인데 자, in 어디에? 자, in a large building 커다란 건물에 자, 그리고 너가 자, overheard 엿듣다 뜻이에요, 원래.
주어, 동사,
그래서 엿듣다. 엿들었다면은 자, 누군가가 말하는 것을 overheard. 자, 여기서는 들었는데 목적어로 someone 잡아주시고요.
목적어,
아유, 목적어 안 들어가.
목적어,
잡아주시고, 그래서 좀 얘를 어떻게 잡아야 되냐면 좀 이상하게 썼는데,
지각동사,
지각동사 거기 아니고 여기 들어가야지.
지각동사,
pinpoint로 딱 찍어야 되는데, 너가 엿들었어요. 그래서 지각동사 이 부분 주의하시고요. 자, 누군가가 말하는데 이 자리가 지금 사실상 목적격 보어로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목적격 보어.
목적격 보어,
자, 그래서 목적격 보어면서 동사 원형으로 들어갔어요.
동사, 원형,
그래서 여기 자, 누군가가 말하는데 지가 말하다의 능동의 뜻이니까 지금 동사 원형, 지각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구조로 잡아주시고요. That.
접속사,
자, roof is on fire는 전체 묶어갖고 하나의 단위로 취급하면 돼요. 여기서는 요 단어를 들었다는 말이에요. 자, 말하는데 자, 지붕이 자, is on fire.
주어, 동사,
자, 전치사 플러스 추상명사는 뭐 형용사격으로 불 붙었다는 뜻이죠. 불났다. 자, what would be your action? 그래서 what은 여기서는 그냥 의문사로 썼고요.
의문사,
당연히 동사주어 도치됐겠죠.
동사,
자, would 뒤에다 다시
동사, 원형,
동사 원형 걸어주고요. 동사 주어는 your reaction이 다시 주어로 쓴 거예요, 사실상은.
주어,
자, 너의 반응은 무엇이 될까? 자, until you knew 자, more information. 자, 일단 여기 넘어가기 전에 이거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자, 아까 전에 가정법 시제를 were의 가정법 과거 썼죠. 다음 요 자리가 우리 가정법 과거의 would 플러스 동사 원형 같이 이렇게 가고 있다는 것까지 이렇게 표시해 놓을게요. 자, 현재 일어날 수 없는 사실을 말하고 있죠.
자, 그 다음 until은 여기서는 접속사로 쓴 거예요. 전치사보다는.
접속사.
뒤에 주어 동사 나오니까 까지죠.
주어, 동사.
너가 알 때까지 더 많은 정보를 전체를 묶어갖고 우리가 이게 목적으로 들어갔고요. 더 많은 정보를 알 때까지.
목적어.
자, your first inclination, inclination. 아, 어렵다. <laughs> 발음도. 자, 그래서 inclination 주어로 잡고요.
주어,
자, inclination 경향이라는 뜻이에요. 네, 첫 번째 일어날 반응, 경향 혹은 반응이에요. 의역하자면은. 자, 반응은 might 조동사.
동사, 동사, 원형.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은 be 걸어줬고요. 자, 너의 반응은 아마도 좀 땡기고, 자, be 될 것인데, 자, toward 향하게 될 것이에요. 그래서 toward 전치사로,
전치사.
자, 향하다. 향하는데 safety가 있으면 명사입니다, 사실상.
명사.
자, safety는 안전한 곳이란 뜻이요. 안전한 곳이라는 명사로 썼고요. 자, 그리고 survival이 다시 명사 2번으로 들어가고 있죠.
1.
자, towards 전치사 뒤에 명사 두 개 들어가요.
명사. 2.
그래서 생존이라는 뜻이에요. 생존을 향하게 될 것이다. 아이고, 나부터 살고 봐야지. 자, 그러나 자, 접속사 내용 바뀌고요. 자, if절 또 들어갔네요. 자, 얘도 가정법 과거 썼을 것 같죠. 뒤에 보면은. 자, 만약에 너가 자, were도에서는 가정법 시제 과거로 썼다는 거 다시.
주어, 동사. 과거.
자, 너가 만약에 were, 자, 아까도 내가 표시해놨죠. 맞죠? 가정법 과거. Were to find. 와, 이거 좀 어려워요. 자, 그래서 were to find는 were이 비동사고 to find가 to 플러스 동사 원형으로 썼죠. 그래서 여기 주의하시고요. 그래서 to부정사 용법이에요.
투부정사. 형용사.
에 용법 중에 be to 용법이 있어요. Be to 용법에서 여기서는 예정, 의무, 가능, 의도, 운명에서 예정, 미래를 말해요. 미래. 좀 어렵습니다. 예. 미래인데 여기서는 결과를 가져오는 미래를 말하고 있어요. 자, 만약에 너가 were to find는 미래에 결국 발견한다면 뜻의 to부정사의 형용사 용법이에요. 자, 그 다음 that은 다시 접속사라고 들어갔고요. 자세하게 할 필요 없습니다. 해석만 되면 돼요.
접속사.
자, 나도 해석, 문법 설명을 굉장히 자세하게 하지만 문법 싫어합니다. 자, this particular person이 까지 여기까지 묶어서 주어고, 자, particular 형용사로 특정한 학교 시험 문제가 그렇게 나오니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지금.
형용사. 주어, 동사.
자, 사람이 was 자, talking about 말하는 중이란 것을 안다면, 그래서 was talking about 전치사 뭐뭐에 대하여의 뜻이에요, 그냥 여기서는.
전치사.
자, 뭐에 대해서냐면 a song까지 저 노래에 대해서. 자, called가 다시 과거분사로 들어갔죠. 자, 앞에 나오는 노래 불리다의 수동의 뜻이죠. 그래서 과거분사.
과거분사, 수동.
자, 노래인데 저 roof 뭐 또 중간에 목적어로 한 단위가 들어간 거죠. 자, 뭐라고 하면 roof is on fire라나 일단 대문자로 썼다니까 얘는 노래 제목이에요. 자, 이거에 대해서 말하는 것을 결국 발견하게 된다면 이 특정한 사람이 너가 아까 엿들었던 사람이죠. 자, 여기까지가 if절이고요. 저 your feelings가 다시 주어로 들어갔고요.
주어,
자, 너의 기분인데 of threat and danger까지 묶어주시고, 아까 전에 우리 불났다와 같이 가는 게 처음 반응이 도망간다는 반응이랑 같이 연결해 보면 여기 자, feeling of danger, threat 여기까지 위협이나 위협 혹은 danger 위험. 아, 이거 똑같은데 맞죠? 자, 이거 자, 요것은 자, would 다시 조동사가 같고요.
동사,
여기서도 주의해야 되는 거 would 플러스 동사 원형. 그래서 왜 주의해야 되냐면 아까 얘도 마찬가지로 가정법 과거를 썼었죠. 그래서 would 플러스 동사 원형이 if절 과거랑 같이 간다는 거 여기. 여기까지 주로 한번 같이 꺼놓겠습니다. 자, 너의 감각인데 위협이나 위험의 감지에 대한 감각이 아마도 would be diminished 되어진다는 수동으로 썼어요. 다시 이 자리에. 그래서 수동.
수동,
그래서 diminish 되어진다. 하다 아니고 되다예요. 정보를 알아갖고 이제 경감되어진다. 감소되어진다. 자, 그래서 좀 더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뭐 중간쯤 왔으니까 결론 지고 싶어갖고 몸이 좀 근질근질한 느낌이죠. <laughs> 자, once는 여기서 if절의 느낌으로 썼어요. 한번 뭐뭐 하면.
가정법,
자, 한번 자, additional facts가 다시 주어로 가고 있고요.
형용사,
자, 얘는 추가적이라는 뜻이고요. 혹은 부가적인 facts가 주어고요.
주어, 동사,
are, 자, understood도 여기서 수동으로 걸었어요. 이해하다 아니고 되어지면의 뜻으로 썼습니다.
수동,
자, 이해되어지면, 자, 여기서는 즉이라고 해석해주면 돼요. 슬래시는 즉. 자, that 접속사 that 접속사로 잡고, 자, the person was referring, 그 사람 아까 너가 엿들었던 사람이 was, 자, referring은 말하는 중이라는 것을, 그래서 refer to는 언급하다 하는 숙어로 잘 쓰이고요, 동사구가.
접속사, 주어, 동사,
자, refer to 전치사 뒤에는 목적어로 a song을 말하는 중이라는 것을 목적어.
목적어,
자, 그 다음 not a real fire, 뭐가 아니라 진짜 불이 아니라. 자, the context is better understood까지도 또 똑같이 썼죠. 자, 그래서 context 내용이라 뜻도 있지만 에서는 문맥, 문맥은 자, 상황이라고 해도 돼요.
주어,
정황적인 상황들은 자, 이 문맥상 내용은 자, is 자, better이 중간에 또 삽입으로 들어갔고요.
동사,
더 잘, 또 똑같이 여기도 수동으로 understood 수동으로 갈아졌다는 거.
수동,
정황적인 정보가 있으면 더 잘 이해되어지고 너는 are 자, in 전치사 속에 있게 돼요.
주어, 동사,
자, 어디냐면 a better position 더 나은 위치인데 자, to judge 하고 그래서 to 생략됐죠. 여기서도 to react 할 수 있는, 그래서 위치를 설명해주고 있는 to부정사의 형용사용법. 어떤 위치냐면은
투부정사, 형용사,
자, 판단할 수 있는 자, 그리고 얘도 똑같이 to부정사 형용사용법은 똑같이 들어갔고요. 자, 그래서 to가 에서 생략된 구조죠, 사실상.
To 생략.
to가 생략되고 to부정사 형용사용법으로 걸어줬고요. 지금 and라는 등위 접속사 때문에 to가 생략됐고요. 자, react 할 수 있느니 형용사 2번도 들어갔어요.
2
아까 여기도 1번 써놓을게요.
1
to부정사 형용사용법 두 개 남발. 자, react 반응할 수 있는. 자, 그래서 조금만 더 당겨갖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all too often까지 다시 삽입이고요. 자, 너무나 자주. 자, 사람들은 자, 반응해요.
주어 동사
자, far too quickly. far에 의해서 비교급 강조 구조로 썼죠. 그래서 저도 한번 적어볼까요? 비교급 강조. 좀 띄어져서 안 보이는데 옆으로 가서 보면 슈 비교급 강조 구조라는 것까지 좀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너무나 사람들은 반응하는데 far too quickly 하게 부사 ly 그리고 emotionally 부사 둘 다 해서 react 수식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얘들이 너무나 빨리 그리고 너무나 감정적으로 어떻게 한다? react 반응한다. 자, over는 여기서는 대하여의 about의 뜻으로 쓰인 전치사고요.
전치사
자, 여기서는 전치사로 뜻은 about의 뜻이란 거. 와, 이건 너무 세게 나왔네요. 전치사로 about의 뜻으로 썼다는 것까지 이렇게 표시해 보겠습니다. 자, 뭐에 대해서? 정보에 대해서. 자, 그 다음 중요한 건 여기서는 without입니다. 없이에요. 자, without은 파란색으로 해놓을게요. 자, without 뭐 없이? 아, 일단 전치사부터.
전치사
자, 이 날렸다.
동사 원형
와, 오타.
전치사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단축키 까먹었어. 자, 없이인데 뭐 없이냐면은 establishing 전치사 뒤에 전치사의 목적어로 동명사 들어갔고요. 뭐 설립하는 거 없이. 자, context 정황상 문맥이라고 그랬죠, 아까. 문맥을. 너무나 상황 판단을 대충 한단 말이죠. 자, 그래서 사실상 이거 불난 거는 상황 판단이 필요 없고 무조건 튀어야 되는 게 맞는 거죠. 사람이 좀 지문을 장난 안 하면 좀 불났다 그러면 일단 불 소리만 들으면 튀어야 되는데, 이건 좀 잘못된 정보입니다. 자, 여튼 지문은 지문일 뿐이니까. 자, it이 로 쓰였고요.
가주어
자, so important for가 또 의미상의 주어로 쓰였죠.
의미상의 주어
얘가 다시 자, 그래서 동사 원형 이 자리에.
진주어 동사 원형
자, 이것은 자, 의미상의 주어부터 해석해야 되겠죠. 우리가 identify 확인하는 것이 중요해요. 자, 뭐를 context relate, context를. 그래서 identify가 목적어로 잡으면 돼요. 그래서 identify라는 타동사의 목적어로 문맥을 자, 묶어서 related to information까지 묶어주고 앞에 나오는 context에 대해서 설명해주는 과거 분사가 ed로 들어갔죠, 여기.
목적어 과거분사 수동
그래서 연관되어진.
자, 그 다음에 접속사는 또 다시 또 because, 왜냐하면 이유 설명해 주죠. 자, 그 다음 만약은 또 가정법 또 나왔어요. 자, 만약에 우리가 자, 실패한다면은 자, to do so 여기서도 의역하면은 어떻게 하냐면은 identify 나왔었죠.
주어, 동사,
요걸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to identify 요것도 줄 꺼놓고 같이 한번 연결시켜 놓겠습니다. 자, 만약에 우리가 연루된 정보를 확인하는 것을 실패한다면은 어떻게 돼요? 우리는 자, 우리는 아마도 자, judge 동사원형 자, 그래서 판단하게 될 것이에요.
주어, 동사, 동사, 원형,
그래서 얘가 1번으로 썼네요.
1,
그래서 판단하게 되고 자, 그리고 얘가 또 동사 원형 2번으로 썼죠.
동사, 원형, 2.
may에 같이 걸리고 있어요. 그래서 react 하게 된다. 반응하게 된다. 자, 반응하는데 좀 방법 어떻게 too quickly 너무나 성급하게라는 뜻이죠. 여기서는. 그래서 좋지 않으면 마이너스죠. 그래서 답은 쉽게 나왔어요. 우리 정보에 대한 판단을 반응하기에는 맥락을 확인해라 해서 아까 문맥, 맥락 똑같은 의미로 썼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처음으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처음으로 돌아가서 윗글의 필자가 주장하는 것은 뭐 그냥 답이랑 주제 구문이랑 똑같기 때문에 맨 마지막에 답이 나왔던 부분만 한번 표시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맨 마지막에 나왔던 가주어 진주어 구문 썼던 부분 있죠. 이 자리 6번 문장. 자, 이것은 너무나 중요한데 우리가 확인하는 것이 이 부분부터. 자, the context 정황이나 문맥인데 자, related 되어진 게 중요하죠. 정보에 연루된 게. 왜냐하면은 만약 정보에 연루된 것을 우리가 확인을 실패한다면은 어떻게 되기 때문에 자, 우리가 판단하는데 혹은 반응하게 되는데 너무나 성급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가 주제 구문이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다시 20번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